네, 안녕하세요. 토끼루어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풀치 낚시 채비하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낚싯대는 볼락대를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릴은 한 이천 번 정도 되는 릴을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라인은 합사 영 점 육 호 정도가 가장 적합하고요. 한 팔 그램에서 십 그램 정도 지그헤드를 풀 캐스팅 해도, 어, 터지지도 않고요. 그리고 풀치 낚시 하실 때 지그헤드처럼 이런 던질찌도 채비를 많이 하기 때문에 던질찌 채비를 안전하게 운용하기 위해서도 합사는 영 점 육 호 정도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풀치 낚시를 하시다 보면 풀치가 이빨이 날카롭기 때문에, 어, 채비가 손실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정말 가성비 좋게, 어, 이 저렴한 장비를 채비 손실 없이 계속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일단 지그헤드 같은 경우에는, 어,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갈치 지그헤드를 구입하시면 되고요. 어, 갈치 지그헤드 같은 경우에는 역방향이기 때문에 바늘 방향이 밑으로 아래 방향으로 되어 있는 것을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라인을 꽂는 방향이 양방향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구멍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위에 라인을 꽂으셔 가지고 바늘이 아래 방향으로 나오게끔 하셔야지 풀치들이 서서 입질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서 입질을 했을 때 걸림이 잘 됩니다. 그래서 일반 이런 지그헤드 보다는 이런 역지그헤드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보통 검색란에, 어, 갈치 지그헤드 또는 역방향 지그헤드라고 검색을 하시면 가격대별로 비싼 것부터 저렴한 것까지 많이 나오는데, 가장 저렴한 거 구매를 하셔도 조과에는 큰 차이 없기 때문에 저렴한 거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어, 제가 구매한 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섯 개 들어서 한 이천오백 원 내지 한 이천팔백 원 전후로 했던 것 같아요. 어, 개당 가격은 오백 원에서 육백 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지그헤드 이렇게 바늘만 달려있는 경우도 있지만 갈치 같은 경우에는 잘 빠지기도 하기 때문에, 어, 보조 바늘이 달려있는 지그헤드도 많이 있습니다. 아래쪽에 treble hook이 달려있기 때문에 입걸림이 되지 않더라도, 어, 갈치 몸통에 이런 treble hook에 잘 걸리기 때문에, 어, 이왕 사용하실 거면, 어, 이렇게 treble hook이 달려있는 지그헤드를 사용하시는 게 조과가 조금 더 높기는 높습니다. 다만, 어, 입에도 걸리고 몸통에도 걸렸을 때, 어, 좀 뺄 때 조금 귀찮기는 한데, 어, 조과면에서 좋기 때문에, 어, 이렇게 treble hook이 달려있는 지그헤드를 사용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따로 훅이 없는 거랑 가격 차이가 한 이백 원 정도밖에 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지그헤드를 사시는 걸 추천합니다. 어, 풀치 낚시할 때 정말 많이 사용하는 버클리 걸프 샌드웜입니다. 어, 이, 이 웜 같은 경우에는 어, 열여섯 개 들었는데 보통 한 오천 원에서 한 육천오백 원 정도 하고요. 집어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성능은 괜찮은데 대신에 내구성도 좀 약하고 가격도 조금 비싼 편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중국산 풀치웜을 사용하셔도 충분히 좋은 조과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한 사천 원 전후 합니다. 한 개 한 사백 원 정도 하고요. 크기는 칠십칠 밀리미터, 대부분 한 삼 인치 정도 웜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풀치 낚시 하실 때는 삼 인치 웜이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지그헤드는 칠백 원이고요. 한 사백, 사백오십 원 정도 합니다. 그러면 두 개 합쳐서 이제 천백 원 정도 하고요. 한 번만 끼우시면 웬만해서는 빠질 일 없이 계속 낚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그헤드 쪽과 웜을 공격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은 이 라인을 끊어서, 라인이 끊겨서 이 채비가 손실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풀치 이빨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쇠로 된 와이어줄을 이용하는 경우가 있고요. 어, 저는 이 와이어줄을 이용하는 경우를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절대 채비 손실이 거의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어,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가 미리 채비를 해놨는데 오 그램짜리 풀치 지그헤드에 풀치 웜을 끼웠고요. 와이어줄, 와이어줄은 대부분 이거 하나에 한 백 원에서 한 백삼십 원 정도 합니다. 길이는 십 센티미터부터 한 이십 센티미터까지 있는데, 어, 이십 센티미터는 조금 긴 감이 있고요. 한 십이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사용하시는 게 가장 적합합니다. 이렇게까지만 하면 거의 한 천삼백 원 정도면 이 풀치 채비가 완성이 됩니다. 더 좋은 조과를 올리기 위해서 저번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자작캐미를 연결을 하시면 돼요. 이거 만드는 방법은 제 영상에 자작캐미 만드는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불도 잘 들어오고요. 갈치가 이런 불빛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와이어줄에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연결하는 방법도 매우 쉽고요. 이 절연캡 자른 것만 있으면 충분히 연결이 됩니다. 네, 완성이 됐습니다. 자작캐미를 여기 연결하시면 되고요. 풀치들이 지그헤드 눈을 공격하기도 하고, 어, 이 웜 꼬리를 많이 공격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입에 걸리는 경우 있고요. 그리고 워낙 공격성이 강하기 때문에 밤에 물속에서 이 집어등 자체를 또 공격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집어등도 지금 와이어줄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채비 손실이 거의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어, 지금 이렇게만 보면 가격이 지그헤드 한 육백 원, 그리고 웜은 사백오십 원, 와이어줄은 백 원, 그러면 한 천이백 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자작캐미는 한 원, 자작캐미는 직접 만드시면 한 백오십 원에서 한 이백 원 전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정말 저렴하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한 천사백 원에서 천오백 원이면 이 갈치 채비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완성이 돼요. 이 위에 따로 쇼크리더 필요 없이 여기 바로 여기 합사줄을 연결하시면 돼요.
여기에 합사줄 연결하셔 가지고 그대로 캐스팅을 하셔도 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또 던질지, 합사를 던질지에 끼워 가지고 밑에 쿠션 고무만 하나 달고 여기 연결하셔 가지고 던질지 채비로 하셔도 됩니다. 이 채비 하나면 거의 채비 손실 없이 아마 풀치 한 몇백 마리는 잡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방수도 되고요. 배터리만 교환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나 간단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제 풀치 잡는 영상으로 다음 영상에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